얜 이름이 대체 뭘까? 성좌핑. <laughs> 너는 과제핑이다. 아니야, 아니야. 얘 과제하고 있는데 눈이 저렇게 맑을 수가 없어. 그럼 얘는 하추핑이 아니야? 방금 하추핑이 갔는데 버전이 다르다고요? 그럼 얘도 하추핑이야? 근데 얘는 왜 옷을 입었어? 오늘 방송은 뭐 할까 했는데 요즘 스트리머 사이에서 핫하고 장안의 화제인 티니핑 이름 맞추기 해봅니다. 요즘에 이거 너무 핫한 것 같더라고. 저 여러분들이 주의해 주셔야 될 점, 논란을 만들지 말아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진짜로 티니핑을 그냥 몰라요. 얘는 별이 있고 여기 물병 같은 게 있어가지고 물병 자리를 표현한 건가? 물병 자리면 얘 이름이 대체 뭘까? 성좌핑. <laughs> 이건 아니겠지. 설마 아니겠지. 스토핑이라고 하면은 되게 멈춰야 될 것 같다. Stopping! 포실핑이라고? 그걸 말해주면 어떡해요? 나 스포일러 당했잖아요. 나 성좌핑 하려고 했는데. 다음부턴 말해주시면 안 돼요. 이랬는데 답 아니면 웃기겠다. 포실핑이래. 맞네, 맞네. 이거 어떻게 하죠? 양쪽에 동그라미 맞은 <laughs> 방콕핑, 뿌까핑. <laughs> 이거 그거 아니야? 물의 분자 구조 아니야? 이렇게 생겨 H2O 이렇게 생겼거든요? 그러므로 이 친구는 분자핑이다. 아니 근데 이 머리가 되게 희한하게 생겼다. W도 아니고 3도 아니고 이런 식으로 되게 머리 가지고 존재감을 표출하는 애가 있어. 미스터 3라고 원피스 나오는 애인데 여기 머리 위에다가 3을 달고 다니거든요. 자기가 미스터 3라고. 미스터 3인 거 티낼라고. 너의 이름은 3핑이다. <laughs> 노라핑이래요. 이 머리 모양이랑은 아무런 상관이 없는데 손에 들고 있는 거를 잘 봐야 되나 봐. 근데 포실핑은 왜 그러면 물병을 가지고 있었던 거야? 근데 이제 얘 머리 모양 보려면 사랑니핑 같은데요? 뿌리가 잘못 난 사랑니핑 같은데? 너는 과제핑이다. 아니야, 아니야. 얘 과제하고 있는데 눈이 저렇게 맑을 수가 없어. 낙서핑. 메모핑. 아깝다. 아깝다. 조금만 더 했으면 맞출 수 있었는데. 도넛핑. 그냥 그거밖에 안 떠올라 얘는. 도넛핑. 아! 아, 이렇게 꼬아서 된다고? 도넛핑.
얘는 그거 같이 생겼는데? 마시멜로 중에 딱 저런 모양인 거 있거든요? 이거 딱 이거 닮았어. 멜로핑? 어? 마시멜로가 맞았나봐요. 얘! 이거! 라라! 프리파라 라라! 얘잖아. 가운데 하트에다가 양쪽으로 이렇게 생긴 리본. 프리파라 캐릭터 중에 있었어. 그리고 보라색 양갈래. 프리파라가 국산이니까. 짝퉁핑. <laughs> 짝퉁핑. 라라핑. 똑같핑. <laughs> 어? 아, 똑같다. 이 약간 이런 느낌인가 보다. 그래서 똑같핑인가 봐요. 풀이다. 지금 이 나뭇잎 같은 머리가 얘 얼굴을 이렇게 덮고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얘는 삼바핑. <laughs> 얘 뭐가 주르가 왜 주르야? 아, 우산을 쓰고 있으니까 비가 주룩주룩 내려가지고 주르핑인가? 어? 지금 베개를 들고 있고 피곤해 보이죠? 야근핑. 이거를 들고 있으니까 뭐 단순하게 생각하면 뭐 낮잠핑 이런 거, 졸려핑 막 이런 거, 잘래핑, 졸리핑, 차나핑. 에? 차나가 대체 어디서 온 거야? 아, 귀찮아에서 왔다고. 귀찮아에서 차나핑. 아, 이거 알아. 이거 머리에 저거 이거 신쫄이 아니야? 머리 위에 신쫄이가 있어. 신쫄핑. 무거핑. <laughs> 아, 무거핑인 거랑은 별개로 머리는 왜 저렇게 생긴 거야? 무거우면 들지 마. 좀 쉬어. 어? 얘 걔 아니야? 얘 주인공인가? 하추핑 아니야 얘가? 주인공이 하추핑이라는 건 알아. 하추핑. 어? 그럼 얘는 하추핑이 아니야? 방금 하추핑이 갔는데 버전이 다르다고요? 그럼 얘도 하추핑이야? 근데 얘는 왜 옷을 입었어? 그래서 얘도 이름이 하추핑인데 하추핑 세일러문 코스프레 버전. <laughs> Very 하추핑. <laughs> 아, 이제 이 앞에 붙는 것까지 생각해야 돼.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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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어? 과자다. 너는 쿠키런에 나와야 될 것 같이 생겼는데? 오레오핑, 쿠엔핑, 롯데핑, 아니 <laughs> 샌드핑. 어? 이게 맞다고? 롯데샌드가 떠올라가지고 샌드핑 했는데 이게 맞아? 이너핑, 이너핑 아니면 뭐 머매핑 이런 거 아니야? 근데 얘 또 꼬았을 수도 있어. 인어핑이 아니라 이너핑 이렇게 꼬았을 수도 있어. 얘 싱싱핑, 싱싱핑, 화로핑. 아니 애들 동심! 동심 동심. 이것도 하추핑인데? 이건 또 무슨 하추핑인데? 아까가 베리였잖아. 아 얘도 약간 그거야? 하추핑도 조금 그 캐릭캐릭 체인지 같은 거야? 좀 그런 느낌. 미로핑. <laughs> 나가. 아이돌 하추핑, 스타 하추핑. <laughs> 이게 뭐야? 외모가 너무 강렬하잖아 얘. 얘 이름 뭔데? 사륜핑, <laughs> 우치하핑, 우치핑, 우치하 일족인 거지. 화나핑. 얘는 일단 노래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일단 마이크를 대놓고 들고 있고. 프리파라핑, 라라핑. 얘가 라라핑이라고? 아 물론 아까 그 라라는 아니고 그 라라라라라 할 때 그 라라핑이겠지. 라라랜드 뭐 이런 거에 라라핑이겠지만 하필이면 얘도 보라색이네. 어? 얘 디자인 좀 이쁜데? 딱 악마 디자인이에요. 뿔도 나 있고 여기 허리에 날개도 있어. 애들 보는 거야! <laughs> 애들 보는 거야! 데비핑, 앙데핑. 안 된대요. 얘 근데 눈썹이 하트 뭐야? 여기 뒤에 이거 쓰고 있는 걸 잘 보셔야 됩니다. 졸업사진 찍을 때 이거 쓰거든요? 졸업할 때 학사모 쓰거든. 졸업핑, 졸사핑. <laughs> 어? 이 머리 어디서 많이 봤는데? 그 프리파라의 후속작으로 나온 거 중에 전 안 보았지만 프리찬이라고 있거든요. 프리채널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주인공이 좀 이렇게 생겼는데 아까 꾸며핑이 있었으니까 고쳐핑. 어? 잠깐. 아 맞추는 게 더 이상해. 7개 맞췄습니다. 7개 맞췄습니다. 그래도 많이 맞췄어.